미국이 대한민국을 민감국가로 지정하였다는 내용을 오늘 유튜브를 통해 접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이 선정한 민감국가는 북한, 중국, 러시아, 시리아, 이란, 쿠바, 베네수엘라, 홍콩, 마카오, 대한민국 등입니다. 그 내용은 국가 안보에 중대한 위협을 가하는 국가이며 민감국가의 또 다른 표현은 위협국가 또는 적대국가입니다. 2025년 1월 미국이 대한민국을 민감국가 및 기타 지정국가 목록에 포함시켰으며 그중 기타 지정국가에 추가했다는 뉴스였습니다. 쉽게 말해 2025년부터 미국이 대한민국을 미국에 실제적인 위협을 주는 국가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아직은 적대국가는 아니지만 언젠가 적대국가가 될 것이라는 복선이 깔린 평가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정말 사실일까요? 몇 개월 전 저는 구글에서 어떤 인터넷 작업을 하였었습니다. 저는 2014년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포털 사이트인 네이버에 광고를 하지 않은 적이 없으며 마찬가지로 2023년 10월 미국에 건너온 후부터 지금까지 미국의 포털 사이트인 구글에 광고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제가 구글에서 제 출생국가를 적는 란을 열심히 그리고 유심히 살펴보았지만 희한하게도 대한민국이 세계 국가 명단에 빠져있던 것에 너무나 놀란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 명단에는 러시아, 북한, 중국, 시리아, 이란, 쿠바 등 미국의 적대 국가들의 이름은 분명히 그 란이 없었습니다. 문제는 대한민국조차 그 이름이 없었기에 상당히 애를 먹고 결국 미국으로 제 출생국을 바꾸어서 온라인 서류를 통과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우연한 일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제가 미국에서 만든 수많은 서류 작업에서 이런 일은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동안 미국에서 4GospelChurch 특허 Amazon 4GospelChurch Store에서 박경호 번역 성경 8종 세트 판매 Hebrew and Greek Translation Publisher Inc. 4GospelChurch Inc. 미국 건물 구입 구글 지도에 두 비즈니스 입적 구글 광고 Facebook 광고 4GospelChurch Songs Bowl 1 Vinyl Record 제작 4GospelChurch Songs Bowl 1 미국 온라인 사이트 맵 발매 미국 자동차 구입 미국 은행 법인 계좌 2개 등록 및 실물카드 수령 미국 은행 개인 계좌 1개 등록 및 실물카드 수령 ITIN 등록 및 번호 부여 등등등 엄청나게 많은 온라인 서류 작업을 해보았지만 몇 개월 전과 같은 경우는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민감국가 지정이 바이든 정부에서 수행되었든 아니면 2025년 1월 과도기 트럼프 정부에서 수행되었든 관계없이 미국 입장에서 대한민국이 적대국가로 전락될 수많은 위험 요소를 보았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은 분명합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우연히 몇 사람만의 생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정밀한 미국 CIA 정보를 기반으로 대한민국을 위협적인 존재로 볼 수밖에 없는 명백한 이유들이 있는데 단순히 핵을 만드는 것 때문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왜냐하면 아직 핵은 만들어지지 않았고 그 핵에 대한 아무런 서로 간의 합의가 이루어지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2024년 12월 14일 윤석열 탄핵 소추안이 상정되었고 민주당 등 거대 야당의 몰표로 탄핵소추안이 가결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과는 전혀 다른 것인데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으로 문재인이 정권을 잡게 되는 것은 미국에 큰 영향력을 줄 것이 없었습니다. 문제는 문재인 정권은 정권을 잡자마자 대한민국의 모든 주요 기관들의 중국이나 북한의 직접적인 입김을 받을 수 있는 공산주의자들을 대거 포진시켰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사태 때 대한민국 교회들이 예배를 드릴 수 없던 이유도 단순한 질병관리 차원이 아니라 문재인 정권은 공산당의 사고방식으로 기독교를 대하고 핍박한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공산화는 상당히 많이 진행되었는데 민주당 만이 공산당이 아니고 민주노총, 전교조, 선거관리위원회, 헌법재판소, 검찰청, 사법부, 경찰, 대부분의 언론 등등 그들은 공산당과 같은 사고를 갖고 있습니다. 미국이 볼 때 대한민국은 미국처럼 오랫동안 자유민주주의 국가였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중국이나 북한에게 정치적으로 상당히 먹혀들어간 또 다른 신생 공산주의 국가로 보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 북한, 러시아, 중국, 이란, 쿠바, 홍콩, 마카오, 베네수엘라, 시리아와 비슷한 취급을 당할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은 아직도 자신들이 과거 70년대, 80년대, 90년대, 2000년대에 대한민국으로 남들이 볼 것이라고 여겨진다고 판단하지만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을 거치면서 이제 대한민국 특히 20대, 30대, 40대, 50대는 거의 좌경화 곧 좌파화되었다는 사실을 스스로 알지 못하는데 그 결과가 국민의 힘을 지지하지 않고 빨갱이 좌파 정당들을 추종하는 것입니다. 미국이 볼 때 대한민국은 좌파에게 넘어간 새로운 또 다른 공산주의 국가이기에 당연히 민감, 우려, 적대 국가로 분류된 것입니다. 그럼 저에게 이렇게 질문할 것입니다. 왜 당신은 교회 목사이면서 이런 사실을 자꾸 환상과 계시에 포스팅합니까? 좋은 질문입니다. 제가 이 모든 내용들을 2020년 초 대한민국 국가의 미래에 대하여 하나님께 긴 계시를 받을 때 대한민국의 전쟁 및 공산화 뿐만 아니라 교회 핍박, 전쟁 전 대한민국 좌파와 대한민국의 후진국으로의 전락, 미국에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정치 상황 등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내용들을 계시받았기에 제가 정치적인 스토리를 써내려가는 것입니다. 3주 전 하나님께서 저에게 앞으로 Shorts나 Reels 찬양 동영상들을 올려라 라는 성령의 음성이 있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기존의 비디오로 동영상을 올렸다가 이번 주부터 쇼츠 위주로 찬양 동영상을 포스팅한 결과 조회수가 300대에서 1000대로 상승되었습니다. 제게는 조회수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제게는 정치적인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제게 중요한 것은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내용이 이 세상에서 그대로 오차 없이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통해 내가 믿는 하나님의 위대함과 통치하심을 보는 즐거움, 이것이 제게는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믿는 하나님은 단순한 종교의 신이 아닌 진정 우주를 운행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경험하는 영적인 맛, 이것이 제가 정치 및 과학에 관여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2025년 3월 14일 오후 10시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